안녕하세요, 배찌쌤입니다. 오늘은 열네 번째 시간으로 저번 시간에 이어서 주루를 잘 하는 법에 대해서 계속 알아보겠습니다. 네, 저번 시간 내용을 먼저 간단하게 되돌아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달릴 때 주자는 공을 피해가야 되고요. 슬라이딩은 주루를 할 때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타격이 이루어지고 나서 출발을 해야 하고요. 앞주자를 앞질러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공을 처리하고 있는 수비수를 몸이나 행동으로 방해해서는 안 됩니다. 네, 여러분이 주루를 할 때 한 루, 그러니까 다음 루로만 이동할 때는 직선으로 뛰는 게 가장 빠릅니다. 왜냐하면 직선으로 뛰어야 거리 낭비를 줄일 수가 있으니까요. 하지만 두 개 루 이상 갈 때는 곡선으로, 반원으로 돌면서 뛰어야 속도를 잃지 않고 빠르게 뛸 수 있습니다. 직각으로 꺾어서 뛰게 되면 당연히 속도를 잃을 뿐만 아니라 주루하다가 넘어지거나 다칠 수도 있겠죠. 네, 이렇게 두 개루 이상 가기 힘든 타구는 그냥 직선으로 전력 질주를 해서 뛰어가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치자마자 어 이거 장타다, 두 개루 이상 갈 수 있다 싶은 것은 방금 보는 것처럼 반원으로 뛰어서 그대로 두 개루 이상 가면 됩니다. 반대로 처음에는 안타가 될 것 같아서 직선으로 뛰다가도 본인이 생각하기에 이 루 또는 삼 루 이상을 뛸 수 있을 것 같다면 몸을 왼쪽으로 돌려서 곡선으로 주루를 하는 방법도 가능합니다. 단 이때 주자가 정말 조심해야 하는 게 있는데요. 직선으로 다음 루 밖으로 뛰어나가면 다음 루로 가려는 의사가 없기 때문에 태그 당해도 세이프입니다. 하지만 곡선으로 베이스를 도는 순간 주자는 더 이상 안전하지 않으며 태그 당하는 순간 바로 아웃됩니다. 즉 주자는 빠른 판단으로 다음 루로 가던가 아니면 다시 지나온 루로 되돌아가야 됩니다. 두 번째입니다. 티볼에는 쓰리피트 룰이라는 규정이 있는데요. 달리는 공간에서 쓰리피트, 어, 약 구십 센티미터 정도를 벗어나게 되면 자동으로 아웃 처리가 됩니다. 또한 이때 우선권은 공을 가진 수비수가 가장 우선권이 높고요. 다음은 주자, 가장 우선권이 낮은 사람은 공을 안 가진 수비수입니다. 이때 좌우로 피할 공간이 없으면 잠시 뛰는 것을 멈추거나 고개를 숙이는 것까지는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루로 뛸 때 파울라인 안으로 안 뛰게끔 수비를 방해하지 않아야 된다는 점 중요합니다.
네, 저번 시간에 우리가 이미 배운 대로 타자 주자는 기본적으로 타자의 타격 후에 출발이 가능합니다. 단, 주자가 생각하기에 이 타구가 안타가 될 확신이 있다면 그대로 멈추지 않고 두 개루, 세 개루 홈까지 달려도 됩니다. 단, 수비수가 땅에 닿지 않고 공을 잡는 순간 바로 돌아와야 되고요. 먼저 돌아가면 세이프이고 늦게 도착하면 아웃입니다. 타자가 공을 쳤습니다. 그러면 주자는 다음 루로 뛰어나가야겠죠? 하지만 공이 땅에 닿기 전에 수비수가 먼저 공을 잡아낸다면 빠르게 원래 루로 돌아가야 됩니다. 반대로 이 타구가 안타가 된다는 확신만 있다면 주자는 자신의 발을 활용해서 진루를 해도 됩니다. 하지만 뜬 공이 잡혀도 다음 루로 갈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언더베이스입니다. 공이 잡히는 순간 베이스를 밟고 있다가 다음 루로 진루가 가능합니다. 베이스에서 떨어져 있었다면 다시 한번 원래 있었던 베이스를 밟고 출발하면 되고요. 일, 이, 삼 루에서 다음 루 두 개루 이상까지 진루 가능합니다. 단 이때 태그 당하면 아웃입니다. 이 루 주자는 이때부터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아웃을 당할 것 같으면 그냥 이 루에 붙어있는 방법이 있고요. 또는 아웃이 되는 위험을 감수하면서 삼 루로 뛰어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의 핵심 내용 정리입니다. 직선 주루, 곡선 주루를 할지 순간적으로 뛰면서 잘 정해야 하고요. 주루 선상에서 너무 벗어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잡히면 항상 귀루를 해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공이 바로 잡힌다 하더라도 주자는 붙어 있다가 다음 루로 뛸 수 있다는 점 기억하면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티볼에서 너무너무 중요한 수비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했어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